한이입니다. 이번에 해볼 컨텐츠는요, 양털로 만들기 학교인데요. 3탄이고요. 벌써. 잠깐요. 그리고 저번에 그새 또 밤이 됐기 때문에요. 자야 해요. 몬스터가 나올 수도 있어요. 몬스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요. 밤에는 꼭 자야 해요. 참, 유리, 저번에 있던 유리가 다 구워졌는지 볼게요. 31개요. 31개. 그리고요, 아이고. 그리고요, 여기 나머지는 유리를 할게요. 지난번 시간에 유리를 세우려고 했거든요. 근데 거기서 유리가 부족했어요. 아, 여기 다 안 설치했네요. 두 칸 했으니까요. 여기 유리 세워줄게요, 그럼. 그리고 여기도요. 이렇게 두 칸 띄고요. 하나, 둘, 하나, 둘. 됐다요. 그리고 지금 산타가 부족해요. 아니, 여기 인벤토리가 지금 꽉 차거든요. 필요 없는 템을 넣어놔야 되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필요 없고요. 흰색 양털은 필요하고요. 무릎 필요 없고요. 흙은 혹시 모르니까 챙겨가고요. 유리는 필요해요. 그리고 이건 필요 없고요. 이것도 필요 없고요. 물, 유리병?
필요 없어요. 필요 없고요. 먹을 건 챙겨와야죠. 유목도 필요 없고요. 여기 야생에서. 곡괭이하고 도구들은 필요하고요. 먹을 거는 다 필요 있고요. 이거는 너무 많아요. 한 요 정도 가져와요. 그리고 여기다가요. 7개요. 위에 구우면 아무것도 안 되고요. 하고 막대 한 개 누르면 구워져요. 아이고. 그리고요, 여기서 하나 둘 가지고 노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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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 파보. 아직 하얀 가지 하고 이렇게 챙기면 되겠어요. 나중에 지붕 덮을 때 하얀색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먼저 여기서 중요한데요. 빨강. 저기서 시작. 저기서 시작. 아주 빨주, 노, 초, 파가 아니. 파, 오.
파고, 노초, 청파, 보, 말. 됐어요, 이제. 그치, 참, 여기 나갈 수가 없으니까요. 이걸 부셔요. 흰색 양털로 이렇게. 그리고 하나, 둘, 셋, 네 개 부셔주고요. 이제 입구가 됐어요. 근데 이거 어떻게 올라가나요? 됐다. 그리고 점프! 그리고 어디서부터 시작하나면 빨간색부터 항상 시작해요. 빨주, 아! 아! 빨주, 노, 아. 청록색이에요. 아, 안 되네, 아이템! 보라, 자웅. 빨주, 아니에요. 아니에요. 만약에 여기가요. 초파, 보, 자웅, 빨강, 주황, 여기가 노랑, 여기가 초록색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청록, 파랑, 보라. 빨, 주, 노초, 청바, 보, 장. 그리고 빨주, 노초, 청파, 보.
자오. 빨주, 노초. 여기는 그냥 흰색으로 덮어주고요. 아직도 나오네요. 빨주, 노, 초, 청, 하보, 빨, 주. 빨간색이 없는데 이제 부족하지가 않다. 아, 어이없네요. 와. 일단 여기서 흰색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 위에 덮어야 해요. 잠깐요. 흰색 양털을 구해야 되거든요. 근데 잠깐요. 가위 내구도 다 썼어요. 가위 내구도 다 쓰면 하는데 다 뜬다요. 잠깐요. 다 있어요 지금. 자야요 지금. 지금 자고요. 지금? 알겠다. 다 있으니까 몬스터가 나오기 때문에 자야요. 소 왜 이렇게 많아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 난리 났는데요. 이거 소세상이에요 지금. 양털 내놔. 깎기 눌러야 돼. 아, 깎기 눌러야 된다. 아니면 이렇게 눌렀어요. 차라리 흰색이 필요해요 지금. 흰색이 지금 12개 더 필요해요. 흰색이. 흰색은 많이 늘려야 되겠다. 그죠?
많이 늘려야 돼. 많이, 많이, 많이 좀 늘려야 돼요. 흰색이 필요해요. 흰색. 차이, 칼로. 이렇게 해도 나온던데. 양털 깎아야 되나? 양털 깎아야 되네요. 날카로 붙었기 때문에. 됐어요. 일단 건축할 때 올라가는 계단. 이렇게 하고서요. 일단 천장은 맨 나중에 할게요. 천장은 노란색으로 할 거기 때문에 노란색을 먼저 이렇게 세워가지고 이렇게 할 거예요. 근데 내구도가 거의 다 돼가지고요. 이렇게 할 건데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하는 거고요. 일단 지금 가위가 내구도가 없거든요. 일단 이걸로 하고요. 더 필요해요. 근데 몇 개만 있으면 돼요. 2개, 한 10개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5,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그죠? 제 생각엔 딱 맞을 것 같아요. 근데 7반 넘으면 어떡하죠? 딱 된다. 하나, 둘, 셋, 넷, 다여. 이거 딱 돼요. 그리고 나무도 메꿔주자. 일단 꽃을 떼고요. 이제 이거는 취소. 이제 나무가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일단 다음 시간에 천장을 메꾸도록 하고요. 일단 인테리어 한 절반 정도 할게요. 이러면 안 되는데요. 가위도깨는 안 재고요. 똑똑똑똑똑 돼요. 그리고 똑똑 똑똑똑똑 나무요. 아니, 여기는 화산이 안 터졌네요. 저기만 터졌네요. 아, 저기만 터졌구나요. 저기만 터졌네요. 똑똑 14개. 똑똑똑똑. 이렇게 나무를 깼는데 37개?
낭부는 한 번 캘 때마다 낭비하면 안 돼요. 이미 배고픈이 다 왔어요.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근데 양털은 안 필요해요. 이제. 이미 이제 인테리어 풀이기 때문에요. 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 도도도 한 이 정도? 충분해요. 이걸 여기다가 이렇게 할 건데요. 제 적은 건이요, 이걸 만들어요. 나무 막대를 만들고요. 제 작업대 하나 만들고요. 여기다가 놓고요. 여기다가요. 다리 어떻게 만들어? 아니요, 이거 울단이 문이잖아요. 아, 참, 이거죠. 이거하고, 이거하고. 27개면 충분해요. 그리고 의자. 계단 만들어야 해요. 와, 엄청 많이 쓴다, 지금. 나무. 아. 이거 한번 설치하는데 올라가서요. 됐다.
자, 그러면 딱 되겠어. 얘는 여기 하고 얘는 여기 하고. 진짜로. 그리고 자, 이제 인테리어는 절반 정도 완성했으니까 끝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그러면은 끝날게요. 그럼 안녕!